포천에 짜장집이 있습니다. 짜장집. 짜장 이십사 시간 하는 곳이에요. 어, 태동관 짜장 이천구백 원 이십사 시. 제가 한번 먹어보고, 차들 많이 서 있어요. 아는 분들만 오는 곳이에요. 모르는 분은 오고 싶어도 못 와요. 맛있으면 멀리서도 오는데 제가 지나가다 있길래 한번 먹어보고 맛있으면 광고 한번 광고할 겸 올리겠습니다. 저는 웬만하면 다 맛있어요. 웬만하면 다 맛있는. 손님들 얼마 없네. 맛이 별론가? 음. 어휴, 메뉴 많아요. 아, 짜장면 이천구백, 삼천구백 원이네. 이천구백 원인 줄 알았더니 곱빼기 사천구백 원. 근데 이천구백 원짜리는 뭐란 얘기야? 짜장밥도 사천구백 원인데. <laughs> 옛날 거였었나 봐요, 그죠? 어, 어, 여기도 뭐 메뉴가 그냥, 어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네.